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17, 그 다음에 19번, 22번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17번은 꾸밈음 연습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옛날에는 클래식 꾸밈음만 신경 쓰면 됐지만 요즘에 이제 재즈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제 재즈를 연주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우리 재즈 꾸밈음에 대해서도 잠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이 클래식 꾸밈음 같은 경우에는 이 손가락, 이 손가락 끝으로 약간 이 손가락만 사용을 하죠. 네, 그래서 손가락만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팔이 조금 고정되어 있는 상태인 거죠. 그리고 이 연주 같은 경우엔 두음슬러예요. 그래서 두음슬러는 손목을 이렇게 부드럽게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 각도가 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연습하실 때 특히 도약이 있으니까 이 파트 경우에는 이 도약을 중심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손가락만 사용을 해주셔야 되는데 지금 4번, 5번으로 되어 있잖아요. B파트 같은 경우에 이 새끼손가락이 이렇게 알통이 어느 정도 나오지 않는 이상 이거 하실 때 굉장히 힘들 수 있어요. 특히 4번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이 3번하고 또 연결돼 있잖아요. 그래서 4번, 5번 쓰는 게 굉장히 둔탁해질 수 있는데 이럴 때에는 그냥 3, 4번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앞에 스타카토가 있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어깨뼈를 튕기면서 3, 4번으로 사용을 해주셔도 됩니다. 실제 곡에서는 4번, 5번을 잘 사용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꾸밈음도 그렇게 자주 나오는 곡이 많이 없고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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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그런 꾸밈음 연습이긴데 이제 체르니 선생님께서는 전체적으로 이 꾸밈음이 들어가면 곡이 조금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죠? 이렇게 아름답게 조금 빛이 나잖아요. 꾸밈음이 들어간 음이 굉장히 아름답게 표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꾸밈음들이 필요한 건데 전체적으로는 이 꾸밈음 연습이라 이제 손가락 번호는 굳이 그렇게 잘 지키지 않아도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3, 4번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3, 4번 위주로 연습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뭔가 이렇게 음형의 모양이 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음형의 모양이 다르다는 건 신체 움직임도 다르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 다른 부분들을 좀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13마디부터 이제 한 16마디까지. 그 다음에 뒤쪽으로 가시다 보면은 29에서 30마디, 그 다음에 33에서 40마디 이렇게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왼손의 음형이에요. 오른손은 꾸밈음 때문에 단순한데 왼손이 조금 마지막 부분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 사박 계열이고 위에는 그 삼연음 계열이에요. 그래서 이거 연습하실 때 8분음표를 기준으로 해서 먼저 잘라서 연습을 해주시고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삼연음 음형은 3개씩 묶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처럼 이렇게 사박 계열, 그러니까 약간 짝수로 가는 계열이죠. 짝수로 가는 이런 음형 같은 경우에는 2개가 8분음표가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느낌이 완전 달라요. 삼연음으로 가는 거랑 그 다음에 이렇게 짝수 계열, 그러니까 2, 4, 6, 8 이렇게 가는 음형이 전혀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특히 이 부분에서 많이 놓칠 수 있어요. 그래서 일정 박 안에서 우리가 80이면 80으로 전체 끝까지 가잖아요. 그 80으로 가는 그 일정 박 안에서 삼연음과 그 다음에 이 짝수 계열의 음형에 대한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런 곡입니다. 조금 약간 그 부분이 조금 복잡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되게 아기자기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연습을 해주시면은 이제 아마 우리가 배우게 되는 여러 가지 그 차이코프스키의 그 어린이 소품곡집이라든지 슈만의 어린이 전경 이런 곡들, 그 여러 가지 곡들을 좀 다양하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그 음형을 잘라서 그 안에서 천천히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반진행도 나오는데 이 반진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직 강의를 올리지는 않았거든요. 나중에 이제 맨 마지막에 복합 음형하고 같이 설명을 드리려고 일부러 뒤로 빼놨는데, 반진행 같은 경우도 일반 스케일하고 다르진 않아요. 똑같은데 손가락 번호를 어떻게 쓰느냐예요. 그래서 여기는 손가락 번호를 2, 1, 2, 3, 2, 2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게 너무 힘드시다 그러면은 하논에 있는 반진행 스케일의 그 손가락 번호를 적용해서 해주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게 스케일, 반진행, 아르페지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4옥타브까지 나오는 곡이 거의 없어요. 이게 대곡을 해야 콘체르토라든지 협주곡, 오케스트라와 같이 하는 곡이 아닌 이상 4옥타브가 나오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런 곡을 연습을 할 때에는 엄지손가락을 주의를 해서 네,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 3연음 계열이에요. 그래서 3개에서 6개 똑같이 그 박 안에서 천천히 천천히 연습을 해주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이거 반진행 하실 때도 엄지손가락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스케일, 아르페지오, 그 다음에 이런 반진행 스케일 같은 경우는 절대 이렇게 엄지를 안으로 넣지 않고 손목을 유연하게 사용을 해준다. 딱 요거만 알고 계시면 반진행도 쉽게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뒷부분에 이제 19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9번 같은 경우에는 박자가 이제 8분의 3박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음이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묶여 있어요. 그러니까 두음슬러 연습이기는 한데 지금 음표가 32분 음표잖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 연습하실 때 이게 음형에 대해, 그러니까 32분 음표를 많이 연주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이게 8분 음표가 한 박이기 때문에 계산을 해보면 32분 음표가 16분 음표 계열처럼 그렇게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4분의 3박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처음에는 천천히 4분의 3박처럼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손가락 번호를 앞에는 이제 제가 원하는 손가락 번호를 했고 뒤에는 이제 여기 악보에 있는 손가락 번호를 했는데 이게 5, 4, 4, 2, 1, 2, 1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곡에 쓸 때에는 내가 편한 손가락을 쓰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그냥 2, 1번을 안 쓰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손가락 번호가 좀 비슷비슷한 것끼리 쓰면 좀 괜찮거든요. 4, 2, 4, 2, 4, 2, 4, 2. 4번, 2번, 4번, 2번 쓰셔도 되고, 5, 4 같은 경우에도 3, 2번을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면 엄지가 너무 짧기 때문에 이거를 검은 건반이기 때문에 이제 1번을 해서 전체적으로 골고루 발달시키면 좋겠다 싶어서 체르니 선생님께서는 5, 4, 4, 2, 2, 1 이렇게 표시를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대로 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박은 4분의 3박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중간중간에 음형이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1, 2, 3, 4, 5, 6, 7, 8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3연음으로 아르페지오 음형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B 파트 같은 경우에 이렇게 가다가 아르페지오 이제 2옥타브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그 부분도 표시를 해주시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아르페지오처럼 흘러가는 음형인데 두 음순으로 잘라서 이렇게 해놓은 거죠. 그래서 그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주시면서 아르페지오 갈 수 있게끔, 네, 그렇게 해서 신체 변화에 대한 부분만 잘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손가락을 넣어야 되는지 안 넣어야 되는지, 어깨뼈를 튕겨야 되는지 안 튕겨야 되는지, 견갑골을 이렇게 돌려서 이제 레가토를 해서 팔의 힘을 조금 조금씩 풀어줘야 되는 건지, 요 세 가지만 잘하셔도 웬만한 곡은 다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만 주의하셔서 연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8분의 3박자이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게 한 마디가 약간 한 박 같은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4분의 3박이면 1, 2, 3, 1, 2, 3, 1, 2, 3, 1, 2, 3 이렇게 연습을 하지만 나중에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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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요런 식으로 빰, 빰, 약간 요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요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게 지금 곡에서도 8분의 3박자가 나오면 다들 4분의 3박자처럼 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 4분의 3박자는 약간 느낌이 한 박처럼 해서 전체가 이제 앞에가 세 개니까 이제 세 박이 흘러가는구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 전체 느낌을 잡아내는 것이 정말 그 클래식 할 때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박자에 따라서 춤곡에서부터 시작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4분의 3박 같은 경우에는 미뉴에트 전부 이게 춤곡이잖아요. 그래서 바로크 춤곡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인터넷 유튜브도 찾아보시면 그 춤곡들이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맞는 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참고해서 보시면 아, 이게 피아노 곡이 원래 피아노가 먼저가 아니잖아요. 피아노는 반주악기였고 이거를 이제 독주악기 형식으로 만드신 분들이 이제 고전시대 음악가분들이 모차르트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피아노를 독립악기로 만드신 분들이죠. 특히 왈츠 같은 경우에도 이제 쇼팽이 쇼팽 왈츠라고 하는 피아노곡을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피아노로도 이제 연주곡처럼 할 수 있었던 거지, 그전에는 왈츠가 그냥 춤이었죠. 그래서 춤을 추기 위한 반주악기, 약간 요런 형식이었는데 그 음악가분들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독주곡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내가 이 박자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조표를 먼저 봐서 아, 이게 4분의 4박자 계열, 4박자 계열인가 8분 음표의 계열인가 아니면은 2분 음표의 계열인가, 이거에 따라서 완전 느낌이 다 달라져요. 전체 느낌이 달라지기 때문에 우선은 연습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연주하고자 하는 곡들을 유튜브로 검색해서 찾으셔도 되고, 클래식에 관련된 정말 좋은 사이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 연주자분들의 연주를 좀 많이 들어보는 것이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항상 클래식, 재즈 할 것 없이 먼저 들어봐야 된다는 것, 그 전체 음형이 어떻게 흘러가야 되는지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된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22번 같은 경우에는 그 트릴 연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모차르트라든지 하이든, 이제 피아노 곡엔 트릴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이 트릴 표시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 트릴 표시만 보고 느낌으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저 같은 경우에도 제가 트릴을 제대로 배운 적이 없어요. 20살 때까지 배운 적이 없고, 그 트릴을 음형을 나눠서 정확하게 넣어야 한다는 거를 그 학교 언니 덕분에 알게 됐거든요. 저한테 이제 손 발달 하나도 안 돼 있다고 먼저 얘기해 준 그 언니 덕분에 전체적으로 이제 음악을 다시 보는 눈들이 많이 생겼죠. 트릴 같은 경우에도 개수를 넣어야 돼, 이렇게 그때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이 체르니 선생님께서 지금 이렇게 16분음표 나눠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트릴의 모형입니다. 그러니까 모차르트라든지 쇼팽 이런 곡들의 트릴이 나오면 이 체르니의 22번의 음형을 생각해 주시면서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개수를 정확하게 해서 내가 아주 짧지만 그 짧은 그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는데 이게 어렵게 연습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게 지금 짝수 계열의 음형이잖아요. 그러니까 4개씩 묶어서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이 곡은 그렇게 해서 최대한 빠른 속도로 빠르게 갈 수 있는가. 그리고 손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고정을 하는데 힘이 들어가면 안 되겠죠. 고정된 상태에서 이 손가락 두 개만 가지고, 그러니까 각도가 중요한 거예요. 이 각도를 딱 잡아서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죠. 이렇게 연습을 하게 되면 이렇게 좀 보이시나요? 요쯤에 이렇게 움찔움찔움찔 근육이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힘이 들어가면 벌써 여기에 좀 무리가 오는 게 좀 보이시죠? 힘이 딱 들어가면 팔이 벌써 바깥으로 나가잖아요. 그래서 힘을 이렇게 뺀 상태로 자유자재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근데 힘이 들어가면 이게 좀 약간 힘들어요. 이렇게. 소리는 다르죠? 힘을 뺀 상태로 자유자재로, 이게 팔에 힘이 없으니까 이제 자유자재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힘이 있으면 자유자재로 움직이기 되게 힘듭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거는 트릴 연습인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 체르니에서 마지막 부분에 연습을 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지금 4, 5번 연습도 있어요. 네, 4, 5번은 정말 힘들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천천히 천천히는 처음부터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제 120이 기준이잖아요. 그래서 120까지 가는 그 길에서는 앞에 부분을 더 많이 하셔서 여기 근육 여기 조금 나와야 돼요. 저처럼 저도 이렇게 좀 많이 나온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 만졌을 때 딱딱함이 조금 느껴진다. 좀 많이 딱딱하다. 이제 그랬을 때 이 트릴 연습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4, 5번 같은 경우 트릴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여러 가지 그 리스트에서도 이제 4, 5번 많이 써서 하는 음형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굉장히 많이 소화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느린 연습은 처음부터 하셔도 상관없지만 약간 중간 빠르기부터는 좀 무리하지 않도록, 팔이 너무 아파지니까. 그래서 전체적으로 잠깐 쉬었다가 다른 음형들을 또 많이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트릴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17, 19, 22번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구간에서 그 음들을 좀 돋보이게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연습곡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다음 테크닉에 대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